안녕하세요, 연심입니다. 오늘 좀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컨셉으로 이렇게 산에 놀러와서 영상을 찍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연애 상담과 연애 커뮤니티 사업을 제가 진행하는 대표로서 연애 시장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를 거쳐간 고객님들만 1000명 이상이 넘는데요. 저의 빅데이터만 아셔도 평균 이상은 그냥 가실 겁니다. 그 연애 시장의 가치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여성을 유혹할 수 있는 객관적인 지표이기도 한데요. 우선 1탄으로 외모에 대한 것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차은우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이것만 해도 평균 이상은 갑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첫 인상은 내 이미지에 많은 영향이 갑니다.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털 관리하기입니다. 눈썹, 코털, 인중털, 턱수염 등등 수많은 털을 관리하는 건데요. 관리가 안 된 털은 평소에 관리를 안 한다는 인상을 팍 줍니다. 그렇기에 깔끔히 관리를 하셔야 해요. 다리나 팔에 있는 털은 그냥 많지만 않게끔 적당한 양으로만 관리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는 호불호 갈리지 않는 옷을 착장하는 겁니다. 호불호 갈리는 패션은 알록달록한 홍대 스트리트 패션, 아니면 큰 문구나 그림이 그려져 있는 옷을 말하는데요. 호불호 갈리지 않는 옷은 무지티나 댄디 느낌의 착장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사람을 딱 한번 봤을 때 와, 되게 세련된 느낌이다, 여유가 있다 라는 느낌을 주셔야 합니다. 정장을 입은 남성분을 봤을 때 와, 되게 뭐 사회적 지위가 있어 보인다, 이런 느낌처럼 딱 느껴지는 이미지가 있어야 됩니다. 나에게 맞는 착장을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남성 전문 스타일링 컨설팅사 맨스타일릭이라는 저희 이제 커뮤니티 사업에서 협찬을 해주시는 전문가에게 도움을 구하면 시간 단축이 되시겠죠? 한번 도움을 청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피부 관리와 헤어스타일링 하기입니다. 여드름 없는 피부 관리와 내게 맞는 헤어스타일링을 하시는 겁니다. 머리숱이 많으신 분들은 다운펌을 하시거나 머리숱이 적으신 분들은 반곱슬 파마 같은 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자신의 헤어에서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헤어스타일링을 하시면 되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것 또한 전문가한테 물어보는 게 확실하겠죠. <laughs> 다만 제가 방향성만 알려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외모에 대한 것은 이 세 가지만 하셔도 평균 이상은 갑니다. 플러스해서 헬스로 다져진 어깨와 똥배가 없는 신체적 조건이면 더욱더 빛이 나겠죠.
아시다시피 오태를 살릴 수 있는 최적의 조건입니다. <laughs> 구글 검색 repushmine을 해보시면 제가 무료로 배포 중인 연애 심리학 기초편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유롭고 자존감이 높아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을 남녀별로 취합해서 제가 적어놨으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